대동 D4351 엔진오일 한번 갈아보려고 합니다. 엔진오일 두 통 준비했고요. 들어가기는 6리터 들어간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좌우측 카바를 먼저 뜯었습니다. 오일 필터 먼저 갈아 보겠습니다. 처음 사용하는 연장이라 잘 안되네요. 어느 정도 풀어서 그 다음에 손으로 마저 풀어냅니다.
알겠어. 에이,
오일을 흘리지 않고 풀어내기가 참 힘드네요. 엔진오일 밑에 코크로 풀겠습니다. 17mm인 줄 알고 사왔더만은 17mm가 안 맞네요. 부득이하게 몽키로 풀어야 되겠습니다.
저런.
자, 여기와 여기 두 군데 다 빼야 됩니다. 오일캡도 열어줘야 쑥 빠집니다. 오일캡 옆에 있는 코크도 열어서 오일을 빼겠습니다. 이거 많이 나온다. 줘봐라.
내가 해볼게.
전 주인이 볼트 길이가 차이가 납니다. 이거 자기 걸 잃어버렸는지 다른 걸 끼우면서 테프론을 감아놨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테프론을 감았습니다. 끼웁니다.
나사 크기도 틀리네. 오일필터 대동 순정부품 기억하기 쉽게 날짜와 시간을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9월
10.
10일 10일 추석이네. 키로수도 적어 놓을게요. 15150. 키로수가 15150 시간입니다. 아, 시간. 예, 이래 놓으면 나중에 혹시나 기억이나 하게.
15,150.
응? 1500. 1500. 이건 점이다. 점. 자, 표면에 오일을 좀 발라가. 여기 표면에 오일을 좀 발랐어.
트리블.
들이부었습니다. 들이부었어요. 발라가 끼워보도록 할게요.
딱 맞나.
아이고, 기름 범벅 됐네. 하고
하루라고 돌려.
그래. 됐다. 됐어요. 오일을 부으려니까 공간이 협소해서 붓기가 어려워 요소수 들어가는 자바라를 이용해서 오일을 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좀 안 맞네. 그러면 안 된다.
어떻게 하지?
뜨거울 때 팍 해가지고 착 눌러봐야 되지. 안 그러면 공간이
불로 입구를 넓혀서 끼웠습니다.
멋지다.
이렇게 하니 좁은 공간에도 수월하게 엔진오일을 부을 수 있어서 멋집니다. 보고 얼마나 들어갔나 일단 한번 찍어서 오일 양을 체크해 보기로 합니다.
그래?
아직은 얼마 한참 물론 내려가는 것도 있겠지만 다 넣어도
담을 수.
아직 들어간 양이 모자라서 추가로 더 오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왜? 아, 참나.
에이, 싸끔 싸끔
아, 목이 왔다.
됐다. 그만 찍었어.
맑아서 안 보이는데 풀선에 거의 가까웠습니다. 여기까지 왔네. 조금 이제 이게 6리터 들어가나?
조금 모자라는 것 같아서 조금 더 보충을 하고 뚜껑을 닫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엔진오일 자가교환 끝났습니다.
에어클리너는 이번에는 한번 에어로 불어서 쓰기로 했습니다.